걸스플래닛 프로그램에서 서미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안녕하세요. 온뮤직 아카데미 잠실 캠퍼스의 부원장 은지 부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오디션 10초 안에 심사위원 사로잡기 꿀팁입니다. 많은 오디션 지원자 중에서 심사위원의 눈에 띄는 것은 지망생 여러분의 합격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요즘 방영 중인 걸스플래닛 프로그램에서 서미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우리 99명의 소녀들의 가진 기운을 눈여겨보고 싶습니다.
지망생 여러분이 오디션을 준비할 때도 이 기운이라는 것이 합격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디션 진행만 잘 준비하여도 신인개발팀 분들의 눈을 사로잡을 수 있는 노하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 자신감 있는 큰 목소리의 밝은 톤으로 자기소개하기. 저희 온뮤직 잠실 캠퍼스는 주 2회 대박 오디션을 진행하면서 매주 오디션 종료 후 오디션에 대한 피드백을 학원생들에게 전해주고 있는데요. 피드백을 전해줄 때 많이 아쉬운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작은 목소리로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자기소개입니다. 물론 오디션을 처음 시작하는 친구라면 떨리는 것이 당연하지만 아이돌이라는 직업 특성상 무대를 서야 하는 직업을 해야 하므로 본인의 현재 심리 상태를 숨길 수 있는 포커페이스 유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들 오디션장에 입장하면서 작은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하며 들어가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오디션은 열심히 준비한 노래와 춤을 보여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디션을 위해 많은 연습과 노력을 한 여러분, 긴장하지 마시고 오디션장은 시험장이 아닌 무대라는 마인드로 당당하게 자신 있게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자기소개가 끝난 후 급하게 노래 또는 댄스를 시작하지 마세요. 자기소개를 끝낸 후 1초도 쉬지 않고 급하게 노래를 시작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정말 많은데요. 이렇게 되다 보면 호흡이 불안한 상태로 노래를 시작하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한 본인의 노래를 안정적으로 부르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급하게 시작하다 보니 노래와 박자가 빨라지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 자기소개 후 2, 3초 정도의 호흡을 가다듬고 여유있게 준비한 노래를 부르시길 바랍니다. 댄스도 마찬가지로 숨을 제대로 고르지 못한 상태로 시작하다 보니 굉장히 다급하게 춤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니 노래가 끝나고 감사합니다 혹은 춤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후 댄스 자세를 취하고 자신의 댄스곡이 나오면 여유있게 준비한 춤을 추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준비한 노래와 댄스가 끝난 후 급하게 달려나오지 마세요.
오디션장에서 노래와 댄스가 끝나자마자 급하게 오디션장을 나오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기획사에서 오디션이 끝난 후 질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디션 지원자가 급하게 나가버린다면 질문할 타이밍을 놓쳐버릴 수 있거나 만약 질문을 받게 되더라도 조금은 안 좋은 자세로 질문을 받을 수 있으니 준비한 오디션 노래와 댄스가 끝난다면 여유있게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한 후 마음속으로 3초를 세고 여유있게 나오시길 바랍니다. 오디션장의 신인개발팀 분들은 준비한 학생의 노래와 댄스를 보기 위해 충분한 시간을 들이기 때문에 오디션장을 들어가는 그 순간부터 나오는 순간까지 여유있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임하여 열심히 준비한 노래와 춤을 보여드리고 나온다면 오디션 합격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오디션장에서 눈에 띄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사소한 것들이지만 쉽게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 써준다면 오디션에 도움이 되니 잊지 마세요. 오디션에 관하여 궁금한 점이나 고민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온뮤직 잠실 캠퍼스 선생님들이 열심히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